내가, 내가.
아, 아니, 누나. 혹시 쇼핑백 어딨지?
어, 서랍에 있는데 잠깐만.
아, 내가 할 테니까 누나 저 봉투 같은 것만 좀 가져와줘.
신문지도 필요할 것 같아서.
어, 고마워.
미안해. 네가 선물해준 건데.
뭐?
이 화분 너가 보낸 거 아니었어?
어, <laughs> 이거 내가 보낸 게 맞는데 주문해 놓은 게 아니라 이상한 게 왔네. 잘못 보냈나 봐.
그래?
내가 내일 화원 가서 확인해 볼게. 괜찮아. 다치니까 조심해. 갈게.
어, 강훈아, 나한테 시간을 좀 더 줄 수 있을까?
음. 누나 마음에 연우 형 말고 나밖에 없을 때 그때 대답해줘.
응. 어.
갈게.
가.
나는 디엔에이 러버 이론으로 내 사랑을 증명하고 싶었다.
내 인생이 마지막일까봐, 그걸 내가 놓쳤을까봐 걱정돼요. 내가 잘못 선택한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나한테 기회 줄 수 있을까요?
그리고 누군가를 지키는 것으로 사랑을 증명하는 사람이 있다.
사랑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 많은 사람들은 포기하곤 한다. 하지만 포기가 사랑이 될 수 있을까? 한 번만 더 기다릴게. 그리고 너는 지금 소진 씨한테 가서 네 진심을 고백해봐. 대신 이번에도 아니면 그땐 나한테 와. 나는 포기하지 않는 것으로 내 사랑을 증명한다.
사랑. 살아오면서 단 한 번도 믿어본 적 없고, 그래서 그게 뭔지 알 수도 없었던 그걸
오감이 날뛰는 게 사랑이라면 전 강훈이 남자로 좋아한 적 없어요. 근데 내가 여태까지 사랑이라고 믿어온 게 전부 틀렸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.
나는 지금 증명해야 한다.
왜 자꾸 훼방꾼들이 나타나고 지랄인 건데? 오늘도 운이 아주 좋았어, 그치?
엄마, 내가 배로 갚아줄 테니까 거기서 똑똑히 지켜보고 있어. 내가 곧 웃게 해줄게.
그러니까 화분 속에 나트륨하고 기름이 같이 들어있었다고?
예. 알칼리 금속에 물이 들어가면 폭발하잖아요. 선배, 뒤로요.
조심해.
화분을 받은 사람이 물을 주면 저렇게 폭발하게 되고, 그리고 저 폭발에 불이 붙고 그 불에 이 기름이 흘러든다면?
그래서 이 화분은 누가 보낸 건데?
찾아봐야죠, 이제부터. 태호의 화원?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뭐 찾으시는 거 있으세요?
아, 예. 어제 이런 화분을 주문한 사람이 있었나요?
오, 그래스트리를 아세요? 잠시만요. 어, 여기. 이게 그래스트리예요. 그런데 한 이 주 전부터 이 화분 사가신 분이 안 계신데요.
혹시 이 화분을 파는 꽃집이 이 근방에 얼마나 더 있을까요?
그건 잘 모르겠는데 워낙 희귀한 종이라 많이 들이진 않을 거예요. 그래스트리가 호주산 희귀 외래종이라 자연적으로 피지도 않고요.
제가 이 화분을 공급받은 곳 좀 알 수 있을까요?
아, 네.
저희도 어렵게 찾은 농원이에요.
아, 예. 감사합니다.
네.
이게 뭐야?
열어봐. 소화기야. 내가 사용법 알려줄 테니까 가지고 다녀. 화재가 발생하면은 골든타임은 일 분이야. 일 분 안에 못 끄면 대형 화재로 번진다는 거 명심해. 자, 이렇게 들고 심지 뜯고 화재에 분사하면 돼. 쉽지? 자.
아, 갑자기 이걸 왜...
호신용 소화기 가지고 다니라는 게 뭐 이상해?
아니, 지금 네 얼굴 완전 기상청이잖아. 너 지금 얼굴에 태풍 불고 번개치고 난리 났어. 뭐야, 뭔데 말해봐.
한소진 잘 들어. 요즘 소방서에 방화사건 신고가 많이 들어오니까 걱정돼서 그래. 혹시 모르잖아. 누나도 대비해놓으면 좋지. 아, 그리고 내가 누나 이십사 시간 옆에서 지켜줄 순 없잖아. 응?
또 오버한다.
아, 그리고 여기 중요한 거 있어, 누나. 자.
이건 또 뭐야?
자, 설명해줄게. 얘는 전기충격기야. 온으로 하고 끝이야. 쉽지? 해봐.
이걸 나보고 해보라고?
빨리 해봐. 그렇지. 길게. 그렇지. 얘도 설명해줄게. 얘는 삼 단봉이야. 본 적 있지? 이렇게 휘두르면 끝. 넣을 때는 이렇게. 쉽지?
야, 너 진짜 무섭게 왜 그래?
조심한다고 나쁠 거 없단 얘기지. 또 궁금한 거 있어? 얘 알려줄까 다시? 잘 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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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너 그 나한테 잘못 왔다던 화분 그거 전화해봤어?
어, 그거 잘못 보냈대.
그래?
응.
너가 나한테 원래 보낼 건 뭐였는데?
그것은 내일 보내줄게, 내가. 내일.
하천을 따라 이 생태계 교란 식물이 아주 기식이래요. 근데요, 놀라지 마요. 요는 밀림이 아니야.
야, 우리 봉사 홍보 영상 너무 잘 나오지 않았어요?
줘봐. 야, 심해는 몸빼 입었어? 아이, 죽이네.
귀여웠어요.
<laughs>
야, 너 왜 그렇게 아까부터 이렇게 혼자 달리냐?
어, 술 맛이 좋네.
무아리에서 한 팀장이랑 잘 되는 것 같더니. 왜, 뭐 또 안 돼? 아, 아무래도 내가 또 개입을 해야지 안 되겠구먼.
제가 봤을 땐 두 분 너무 잘 어울리실.
이거 드세요. 본장님, 오늘 제가 끝까지 책임져 드릴게요. 마음 편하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안주도 좀 드시면서.
네, 전 키위 좋아하는데. 자, 아무튼 오늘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건배!
네.
가자!
부원장님 술 마실 때 페이스 조절 잘하시는데 오늘은 좀 많이 드시네요.
아, 그러게. 전 먼저 일어나겠습니다.
저 같이. 제가 책임져 드리려고.
됐어요, 됐어요. 취한 모습 보여주는 거 죽기보다 싫어.
손님 도착했습니다.
여기가 어디예요?
손님이 아까 말씀해주신 주소로 온 건데요.
제가 여기로 오자고 했다고요?
네.
음. 청담동, 아니, 아니.
네?
잠깐만요. 이제 가시죠.
아, 아, 사람이 뭘 봐. 아, 진짜 뭐야, 진짜.
아프다니까. <laughs>
진짜.
이제 곧 출산 임박했으니 끝까지 몸조리 잘하시고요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조심히 들어가세요.
아.
그 여기 마카롱집이 성미 씨랑 내가 처음으로 텔레파시가 통한 곳이에요. 성미 씨 체육관 안 나와가지고 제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막 텔레파시 보냈더니 그 성미 씨!
선생님!
여기서 우연히 다시 성미 씨를 만났거든요.
<laughs> 진짜요?
그렇게 텔레파시가 통하면은 디엔에이 러버라고 하던데 어떤 분이.
디엔에이 러버요?
응. 아, 디엔에이 러버는 태어날 때부터 운명이래요.
운명은 잘 모르겠지만 정탐 씨만큼 날 이렇게 소중하게 대해주는 남자는 앞으로 못 만날 것 같아요.
<clears throat> 저, 성, 성미 씨.
네?
저는 아이를 가질 수가 없는 몸이에요.
네?
아, 저, 저 불임이거든요.
아, 불, 불임이요?
어, 그, 그 제가 다른 거는 몰라도 성미 씨가 말한 것처럼 저 평생 성미 씨 하나만 사랑하면서 살 수가 있거든요. 아, 근데 그것만으로는 안 될까요? 아, 그 요즘에는 부부들끼리만 행복하게 사는 딩크족도 많고, 아, 아니면은 반려동물을 이렇게 자식처럼 키우...
아, 저 생각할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, 정탐 씨.
아, 아, 저기 생, 생각 다 하면 연락하는 거죠, 성미 씨?
그런 일방적인 말이 어디 있나요? 음, 헤어졌는데도 계속 사랑한다고 고백을 하다니. 그건 스토커와 다른 게 없죠. 이별은 안전해야 합니다. 한때나마 사랑했던 여자를 힘들게 하지 마세요, 고민나.
그러니까 있을 때 잘하셔야죠. 그러니까 미련이라는 게 본인한테뿐만 아니라 상대한테도 상처이자 폭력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런 시간에 자신한테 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
맞아요. 자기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 사람에게 사랑을 구걸할 필요는 없죠. 박수 칠 때 떠나라는 얘기도 있잖아요. 지금이 그 엔딩을 맞이할 때라고 생각합니다. 이별을 받아들이는 것도 용기이니까요. 멈춘다고 멈춰주면 참 쉽겠지.
아, 내 딸. 속초는 잘 다녀왔어?
네, 엄마. 밥 같이 먹을까요?
나 요즘 만둣국 자주 먹네. 엄마도 만둣국 좋아하시는지 몰랐네요.
난 아닌데 우리 남편하고 딸이 만둣국 광이었어. 난 물만 먹다 나갔는데.
아, 한소진 씨요?
소진이를 알아?
연우 때문에 알게 됐어요. 왜 예전에 엄마한테 그 연우 일로 하소연한 적 한 번 있었었는데 연우가 저 말고 신경 쓰이는 다른 사람이 있다고.
너 그 남자 사랑하니?
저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는데 그 남자 갖고 싶어요.
그래야 내 딸이지. 갖는 것도 버리는 것도 네가 해. 아, 그 여자가 그럼 소진이? 그래서 둘이 사귀니?
지금은 헤어졌어요.
아, 그래? 왜 헤어졌는데?
음, 둘이 많이 다른 느낌? 연우는 굉장히 독립적이고 음, 연애할 때 문제가 생기면 관계를 회피하는 타입이거든요. 근데 반면에 소진 씨는 관계 의존적이고 마치 애정결핍이라도 있는지 많이 불안해하고 초조해하고.
연우가 소진 씨가 특이해서 끌렸던 거겠죠? 특이함을 특별하다고 착각하는 건가? 엄마, 연애할 때 상대가 특이하면 원래 잘 안 잊혀지는 거겠죠?
특이하다고 못 잊겠어? 진짜 좋아하니까 못 잊는 거지.
음, 그런가?
네, 이모. 네, 오늘 아침에 티켓팅 했어요. 네. 저하고 의사 한 명 더, 그리고 간호사 한 명 동승하기로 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네. 네.
미국이라니?
네, 뭐 그렇게 됐습니다. 저희 어머님께도 그게 좋을 것 같아요.
어, 그럼 한 일 년 정도 뭐 다녀오면 됐지. 병원까지 그만둘 필요 없어, 연우야.
박 과장님이 저희 병원 맡아주셨으면 해요. 그래도 이 병원 처음 개원할 때부터 함께 하셨잖아요. 어, 어, 부탁드리겠습니다.
야, 너 나한테 의논은 할 수 있었잖아.
에이, 뭐 사랑 때문에 아픈 사람한테 의논을 해.
아니, 너 아니면 이제 나 누구랑 연애 상담하냐고.
적임자가 있어. 장미은 연애 칼럼니스트라고 내가 가기 전에 소개할게.
나도 좀 데려가라. 나 같은 딩크족은 한국에서 연애하는 거 너무 힘들어.
에이, 뭐 또 가서 성미 씨 보고 싶다고 매일 울라고?
아이씨, 또 눈물 나겠네.
아, 왜 이래? 그러지 마.
안 울어, 이 차갑고 모진 자식아. 강훈이한테는 얘기했어?
응, 아니야, 아직. 이제 해야지.
어, 형.
나 지금 소방서 앞인데 잠깐 볼 수 있나?
소방서 앞?
미은아, 오늘 시간 되면 저녁 같이 먹을래?
남산 전망대 레스토랑 어때? 우리 처음 만났던 곳인데 기억나?
형.
강훈아, 형 미국 간다.
뭐? 미국? 얼마나?
기약은 없고.
하... 그럼 이따 우리 가게로 와. 술 한잔 하자.
마음은 고마운데 좀 바빠. 갑자기 가게 돼서 병원 일 인수인계도 해야 되고.
형.
아버님한테 안부 좀 전해드려줘. 너도 잘 지내고. 그리고 소진 씨 잘 부탁한다.
형, 혹시 그 화분 같은 거 받은 거 없지?
화분?
형 어머니 일 진범이 따로 있을 수도 있어.
뭐?
내가 확실해지면 연락할게.